이 차 대전 말기에 독일의 폭격을 받고 폐허가 된 영국의 한 도시에서 시민과 한 목사님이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목사님, 참 처절하게 파괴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슬픈 일이고 꼭 여기가 지옥 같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말합니다. 지옥은 아닙니다. 지옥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없는데 여기에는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불타버린 폐허의 잿더미 속에서라도 희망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 있다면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얻고 승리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면 대부분의 동물들은 생존을 스스로 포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런 곳에서도 희망을 선포하고 돌파구를 찾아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태풍이라고 하는 그 험난한 속에서 믿음으로 희망을 선포함으로 힘든 상황 속에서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바울은 가이사랴 로마 총독에게서 재판을 받고 그곳에서 무려 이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총독이 부임하자 바울은 소위 우리식으로 말하면 대법원 항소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죄인의 몸이 되어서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배를 타고 로마로 호송됩니다. 그런데 그 배가 그만 항해 중에 큰 태풍을 만나고 그 위기 속에서 바울은 강력한 리더십을 드러냅니다. 바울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영향력을 미치면서 심지어 오늘 본문을 보면 명령까지 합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먹고 배의 짐을 다 버리라고 말입니다. 그 후 이 배는 육지를 발견하고 상륙을 시도하고 결국 배는 좌초되어 다 깨어졌지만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죽지 않고 살아남는 기적적인 현장을 목도합니다. 이런 줄거리를 가지고 풍랑 이는 배 위에서의 성찬이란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주제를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배 위에서의 성찬이라는 주제 가운데 성찬이라는 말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고 어떻게 주제에 배 위에서 성찬을 했다고 말하느냐, 성찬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연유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팩트입니다. 팩트상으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바울이 베푼 마지막 식사는 성찬식이 아닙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교회에서 청년 수련회를 간 기억이 있습니다. 그 수련회를 하는 밤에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성찬식을 거행하시겠다고 청년 수련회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상외의 방문이고 그 밤에 갑자기 성찬식을 행하시겠다고 해서 좀 놀랐지만 그 당시 어린 우리들로서는 황공할 따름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밤에 담임 목사님이 오셔서 청년들에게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세례받지 않는 사람은 옆으로 비켜서라, 그렇게 열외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찬식 예배, 성찬 예배를 드리면서 갑자기 이 생각이 떠오르는 거죠. 왜 이런 오늘 성찬 설교를 하면서 그 옛날 아득한 시절 제가 청년 때에 수련회 갔을 때 담임 목사님이 성찬식 한 것이 기억이 났느냐. 그것은 그때 제 마음에 잊혀지지 않는 불편한 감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그 당시에 청년이지만 세례를 받아서 성찬에 참여했지만 다수의 청년들이 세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서 열외를 당했습니다. 그 조그마한 홀에 다수의 청년들이 열외를 시키면서 세례받은 청년들에게만 성찬식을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상당히 불편했고 심지어 거기에 참여한 청년들도 마음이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아직 청년들이라 믿음이 확고하지 않을 수도 있고 믿음이 확고했다 하더라도 일 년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성찬식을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뭐 해봐야 인원이 몇 안 되는데 거기서 세례를 안 받았다고 청년 일부를 열외를 시키고 소수의 청년들에게 성찬식을 거행하는 것은 지금 생각해 볼 때 조금 부적절한 성찬식이 아니었느냐 그런 생각을 해보고 그 옛날 기억이 그렇게 문득 떠오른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 배 위에서, 풍랑이 이는 배 위에서 거의 대부분이 복음을 모르는 그런 이방인들 대상으로 사도 바울이 성찬식을 거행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그 마지막 식사를 행하는 삼십오 절 이하를 보면 바울이 먹을 것을 가져다가 축사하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떼어 나누어 주는 모습이 마치 성찬식을 거행, 어, 연상하게 합니다. 특별히 삼십오 절에 축사하고 라는 말을 성경이 기록하는데 이 축사하고 하는 이 표현이 헬라어로 유게리스테오라는 음, 말인데 성경에 보면 이 유케리스테오라는 이 단어가 성찬식과 관련되어서 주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앞부분에 있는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밤에 나타나셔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었다 라고 한 말을 사도 바울이 붙잡고 삼십사 절에는 그 말을 의지해서 너희 중 머리트럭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다고 그들에게 선포하면서 축사하여 음식을 나누는 것을 보면 이것은 공식적인 성찬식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그 모습에서 우리는 성찬이라는 의미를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그 상황 속에서 배에 타고 있는 이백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이제는 사도 바울과 무관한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 이백 수십 명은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목격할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배의 총지휘자인 백부장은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수십, 수백 명이 되는 죄수들이 도망가는 일을 허용하면서까지도 사도 바울을 살리려고 한 장면을 보면 이 장면은 오늘 본문에 있어서 명장면 중에 명장면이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 장 더 넘겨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승선한 이 배의 이름을 디오스구로라 이름한다고 성경저자 누가가 의례적으로 배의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배의 이름 디오스구로는 그 당시 뱃사람들이 생각하는 배를 지키는 수호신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가가 이 배의 이름을 일부러 적어 놓은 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배를 지키는, 폭풍 속에서도 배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이는 디오스구로라는 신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알리기 위해 기록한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상황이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이 지금 이 풍랑맞은 태풍 속에 있는 배 위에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이 작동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이백수십 명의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나눈 음식은 오늘 우리가 시행하는 성찬식의 의미가 다분히 있다라고 생각해서 배 위에서 행한 성찬이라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첫째로 이 태풍이 이는 이 배 위에서 행한 성찬의 의미입니다. 코로나 기간 중에 어쩔 수 없이 교회의 예식의 중요한 특징, 교회의 교회됨에 있어서 중요한 특징인 성찬식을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교회는 다시금 성찬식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이어서 매월 마지막 주에 드리는 성찬식을 이번 삼월 달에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매주 마지막 주일 베푸는 성찬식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어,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목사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요 조그마한 예배 모범서라 하고 하는 요 조그마한 요 책에 예배를 어떻게 드려라, 성찬을 어떻게 해라 하는 지침이 적혀 있고, 이렇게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배 모범서의 모태가 되는, 뿌리가 되는 미국 개혁 기독교 교단의 예배 모범을 보면 이 성찬식의 이름이 다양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성찬식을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주의 만찬이라 불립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만찬이다. 예수님이 집주인이 되셔서 제자된 우리를 초청해서 베푸시는 저녁 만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성찬식을 이 떡도 요만큼, 포도잔도 요만큼 떼서 드리잖아요. 이건 상징이지만은 이런 상징을 통해서 예수님이 실제 우리의 주인이 되어서 저녁을 베푸는 그 영적 체험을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이다. 또 성찬을 거룩한 영적 교제라 하는 이름으로 불리는데, 다시 말하면 성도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그리고 우리 믿는 믿음의 동료들이 서로 연합되는 하나의 상징적인 행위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성찬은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이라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성찬을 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난번에도 성찬식 때 말씀드렸지만 이 성찬식은 장례식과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성찬에 순종하여 참여해서 하늘의 신령한 음식을 먹는 시간이다. 하늘의 신령한 영적 양식을 먹는 시간이다 하는 것을 알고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 성찬의 의미가 아, 하늘의 영적인 양식을 실제로 우리가 먹는 시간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주제처럼 그러면 배 위에서 행한 사도 바울의 성찬은 어떤 의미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풍랑이라고 하는, 폭풍이라고 하는 환난 속에 있는 이들에게 하늘의 양식을 먹여 주심으로 용기를 잃지 마라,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겠다 하는 확신의 영양소가 담겨있는 하늘의 음식을 우리에게 먹여 주시는 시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을 보면 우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성도도, 아니 성도 중에 성도인 사도 바울도 불신자와 똑같은 고난을 당한다는 거죠. 배 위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더니 모르더니 전부 다 태풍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고난에 맞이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도 사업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예수 믿어도 세상 사람과 똑같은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겨내는 방법, 헤쳐나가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과 시련이 나에게 다가올 때 내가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내가 먼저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성찬과 관련지어 생각하면 성찬에 참여하여 하늘의 신령한 양식을 섭취함으로 내 마음에 하나님이 부으시는 새로운 용기와 새로운 확신을 내 마음속에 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혹시 힘들고 지친 분이 계십니까? 낭만과 좌절과 괴로움에 노출된 분이 있습니까? 오늘 성찬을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신 하늘의 신령한 양식을, 오늘 쉽게 말하면 영양제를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설교를 마친 후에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에 하늘이 주시는 신령한 영양제를 먹는다 생각하시고 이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기운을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영적 진리요 풍랑 이는 배 위에서 임한 성찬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둘째로 그러면 성찬에 어떻게 참여해야 합니까? 예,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나에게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밤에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서 말합니다. 바울아, 두려워 마라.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는 다 내게 주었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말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아, 이 배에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안 죽겠구나. 비록 태풍이 지금 치고 배가 위기에 빠졌지만은 한 사람도 안 죽겠구나. 그렇게 확신하고 나서 이십오 절에 보면 그 배에 있는 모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심해라, 안심해라. 배는 비록 깨어지고 파손되겠지만 한 사람도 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 성경에는 안심하라 하는 이 표현을 다르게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여 용기를 내어라, 낙심하지 마라, 소망을 가져라, 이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약 열흘간의 풍랑이 계속 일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명랑한 모습, 유쾌한 모습, 지금 태풍으로 배가 부셔지기 일보 직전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안과 초조함 속에서도 담대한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배에 있는 사람들은 점점 그 바울의 영적 감화력에 감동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것이 마지막 음식이다, 이것을 먹고 힘을 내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축복 기도를 하며 어, 감사 기도를 하고 떡을 나누어주는 모습을 보면서 그 선원들은 자신도 모르는 하늘의 용기와 힘을 부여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성찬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수많은 감정들을 믿음으로 쫓아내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확신과 용기와 신뢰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인다 하는 마음으로 떡과 잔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항로에서 태풍을 만난 자들아, 암초를 만나서 괴로워하는 자들아, 인생의 항로의 선장인 나를 믿어라. 이렇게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꼭 생각하고 새로운 확신과 용기와 유쾌한 감정을 가지고 믿음으로 떡과 잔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성찬에 참여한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한 대표적인 예로 이 배의 총지휘자인 백부장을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그 밤에 성찬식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뜨면서 그 앞에 희미하게 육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배에 있는 모든 짐을 사도 바울의 말을 따라서 짐을 다 버리고 배를 가볍게 해서 어떻게 하든지 이 배를 육지에 접안시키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달려가는 중에 그만 배 바닥이 밑에 걸려서 배가 좌초해버리고 배가 깨어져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배 안에 있는 수십, 백여 명 이상 되는 그 어, 죄수들이 이 틈을 노려서 육지로 도망을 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군인들은 자기들이 죄수를 호송해 가다가 죄수를 놓치면 자기들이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 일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죄수들을 칼을 쳐서 죽이려고 할 때에 백부장이 사도 바울을 살리려고 죄수들을 한 명도 죽이지 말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이 백부장의 거룩한 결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처럼 단 한 명도 생명을 사하지 않고 살아나겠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말 그대로 오늘 본문에 있어서 백미를 볼 수 있는 명장면 중에 한 장면을 연출함으로 조연의 역할을 독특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성찬에 참여한 후에 바울을 위해서 수십 백여 명 되는 죄수들을 살리기 어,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바울을 보호하려는 거룩한 결단을 내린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말씀대로 내 삶 속에 구체적인 실천의 삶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태풍을 만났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태풍을 만나 보셨습니까? 자녀 문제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질병의 문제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인생에 있어서 문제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성찬 앞에서 감사함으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성찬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고 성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 오늘 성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십구 페이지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삼 절 찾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 바로 연이어서 어, 예수님께서 어, 세우신 예식 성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두 분은 나오셔서 성찬보를 어, 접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취하시고 사람들 앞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신 날 밤에 떡을 취하며 축사하시고 떼어 주신 것처럼 오늘 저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떡을 떼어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라사대 이것은 나의 몸이라 너희를 위하여 준 것이니 너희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또 잔을 들어 말씀하기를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운 언약이니 많은 사람의 죄사함을 위하여 흘림이라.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장로님들을 통해서 떡과 잔을 나누실 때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말씀을 확신하면서 참여하기를 바랍니다.